안녕하세요. 잠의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. 수면이 이렇게 정상적이지 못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수면의 양이 줄어 수면 시간이 줄어들면서 어쩔 수 없이 수면제를 복용한다라는 것 자체가 나쁘다고만은 할 수는 없습니다. 지금 당장 수면을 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 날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, 그죠? 수면제라도 먹고 지금 당장 잠을 자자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쁘지는 않다라는 거죠. 하지만 수면제를 먹고 잠을 잔다고 하더라도 애초에 왜 잠을 잘 이루지 못하게 되었을까에 대한 고민은, 그리고 그 고민에 대한 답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방법적인 부분은 지속적으로 시도를 해야지만 불면증을 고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런 노력 없이 그냥 단순히 수면제만 먹고 자면 끝, 먹고 자니까 치료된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하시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결국 수면제 복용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불면증의 원인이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노력이나 시도 없이 그냥 수면제만 먹는 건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렇다면 1년 전쯤에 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수면 시간이 줄어들었는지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그 이유를 알고 그걸 바로 잡는다면 수면제 없이도 숙면을 취할 수가 있겠죠. 물론 수면제를 끊을 때 약간의 금단 증상으로 인한 불편함은 감내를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. 하지만 지금처럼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마냥 힘들지는 않으실 거예요. 불면증의 여러 가지 원인들 중에서 가능성이 가장 높은 몇 가지 이유들을 살짝 말씀드려 보면은요. 첫 번째로 이 남성분처럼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남성분들한테도 갱년기가 옵니다. 그 갱년기가 원인이 되어서 불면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과도한 육체 피로의 누적입니다. 잠깐 잠깐 피곤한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피로가 누적이 되었을 때 그게 원인이 되어서 불면증이 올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. 세 번째로는 체온의 변화, 체온이 높아진다, 체온이 낮아진다. 그리고 그에 대해서 내 몸이 예민하게 반응을 한다. 그로 인해서 불면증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위장이나 간, 폐, 췌장 등과 같은 심장도 가능하고요. 오장육부 중에서 어떤 특정 장부가 열을 받았을 때 잠이 안 오는 이런 불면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기력이 너무 없으신 분들, 하루를 생활하는 것조차도 버거우신 분들이 그 기력이 너무 떨어져서 잠이 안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이런 이유들에 맞춰서 그 원인들을 바로 잡아주는 한의학적인 치료를 통해서 몸이 정상화되면 수면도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참고로 수면제를 이렇게 장기적으로 복용했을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 제법 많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인지능력의 저하나 치매 등과 같은 뇌, 정신과 관련된 부분의 부작용이 가장 치명적이고요. 그 외에도 갈증, 소화불량, 변비, 식욕저하 등등 우리 몸에 정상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기능들을 다운시킴으로써 나타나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수면제 자체가 가지고 있는 중독, 수면제에 대한 의존성, 그리고 수면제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 약효가 떨어지게 되면서 복용량이 자꾸만 늘어나게 되는 내성, 이런 기본적인 부작용도 무시할 수는 없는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분의 경우에는 가능하다면 수면제를 단번에 끊기보다는 이런 불면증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한의학적인 치료와 수면제를 같이 병행하는 치료를 해나가면서 몸이 정상화되는 그 패턴에 맞춰서 수면제의 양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게 해나가면 말씀하신 것처럼 수면제 없이도 정상적인 숙면을 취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